제발. 자, 일단은 너즐록 챌린지 이공이사가 된 후부터 가장 재밌어진 칠 세대. 아니 근데 한 칠 년 전에 알았을까? 포켓몬 울소문이 가장 재밌는 <laughs> 버전이 됐을지? <laughs> 아니 근데 제일 재밌긴 해. 일단 레벨 차이가 안 나고 이게 세 마리를 키우다 보니까 난이도가 맞춰져서, 그리고 이론상 좀 신기한 포켓몬들도 많이 나오고 이래갖고 특성도 많고, 아 그래서 좀 재밌어졌어요. 예, 변수도 많죠. 내용물 분출도 있어버리고, 예, 좀 약간 원래 이제 길동무 카운터 미러코트 좀 이런 그 좀 하드한 이런 빡종 원인의 내용물 분출이 추가된 버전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칠 세대 포켓몬들도 많이 나오고 기술도 또 좀 많이 추가되고 해서 좀 재밌었습니다. 예. 체육관이 없다고 해서 재미가 없는 게 아니었네요. 예. 그냥 순전히 스토리가 노잼이었던 것 뿐이에요. 근데 그것도 빠른 속도로 바로 해결이 돼버렸죠. 울소문 사백 시간 가능하냐고요? 아, 진짜 가능하지. 나래도 일 점 이사 배, 나중에 일 점 오 배, 일 점 팔 배 도전하면 그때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아니 근데 이미 울소문을 사백 시간 했을걸요? 이미? 이미 울소문 한 사백 시간 이미, 이미 충분히 했을걸. 왜냐면 지금 이십이 try째인데 사실상 이 트위치 와서 이십이 try 한 거지 그 전에 한 것만 해도 많아서 이미, 이미 사백 시간 했던 것 같은데. 어이! 너는 에투차잖아. 자, 스타트 포켓몬을 고릅니다. 스타트 포켓몬은 왼쪽에 만 천 원 후원이 있어서 왼쪽 포켓몬으로 고르겠습니다. 연꽃몬 꼬몽을 핑복. 만약에 가운데 꼬몽을이었다면 꼬몽을, 아! 이게 빗나가네요. 저는 지금 깬다에 육천이백팔십일 올인 박았거든요. 일단 깬다 사십사 퍼센트, 못 깬다 오십육 퍼센트. 첫 번째 섬. 자, 그럼 만약에 핑복이었다면, 아! 스타팅? 풀 스타팅? 자, 마폭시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폭시? 아, 버프 됐네요. 삼십구, 백십, 백십오. 아, 별로긴 하네요. 예, 게으름이었을 수도 있고요. 스타트 포켓몬은 숨토도 나오기 때문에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긴 한데 어차피 에이치피가 삼십구라서 초반에는 쓸 수 있을 듯. 레벨 낮을 때는 좀 쓸 수 있긴 하겠다, 그쵸? 레벨 낮을 때는 쓸 수 있지만 그래도 뭐 그래요. 예, 그래도 펄기아를 빗나갔다는 거는 너프 됐네요. 어? 너프 됐는데 개사기인데요? 죄송한데 제가 방금 일 트 했던 모든 포켓몬 중에 제일 좋은데요? 방금 일 try 중에? 그쵸? 이거 일 try잖아. 이 포켓몬들에 비해서도 제일 좋은데요?
연꽃몬으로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연꽃몬으로 가야죠. 연꽃몬 얼마나 좋으려고 이 두 마리 포켓몬을 버리고 이걸 고른 거임? 캬. 어이 어이! 믿는다고? 얼마나 얼마나 좋길래 일단 볼 가지고 있나? 오! 비싼 아이템 가지고 있네. 음, 쪼기 분노 흡수? 그래요. 자, 일단 먼저 레벨업을 먼저 해보죠. 메리프 레벨 삼짜리. 메리프는 이길 수 있나? <laughs> 분노. 코튼가드는 도망치자 그냥. 예, 그냥 도망치겠습니다. 예. 자, 다음 쓱. 립, 오, 리피아 레벨 이짜리. 싸운다. 분 따리틀기. 아, 다 방어를 올려. 싸운다. 쪼.
저 펄기아는 신펄기아일 거야.
아,
아무튼 기술 배치가 안 좋을 거라고.
아니 근데 신포도라고 하기에는 너무 분배가 너무 깔끔한데? <laughs> 종족값 육백육십오에 낭비되는 게 구십일인데 그 구십일조차 좋은 거라서 사실 <laughs> 그 구십일조차, 아 참 봐봐. 이 전 try 했던 포켓몬을 다시 보라고. 예토전생 해볼게요. 뭐 이번 try 이 포켓몬은 다르겠지만, 아니 그냥 개사기잖아 그냥. <laughs> 아니 그냥 얘네들보다 훨씬 좋아. 음, 싸운다. 쪼기 경험치. 그래요. 자, 다음 한 마리 더 잡으면 레벨업. 갱도라 못 잡을 것 같은데. 흡. 그래요. 예, 사십 원을 잃어버렸다. 괜찮습니다. 아직 몬스터볼이 없기 때문에 아직 괜찮습니다. 네네네. 자, 위로 올라가 다시 레벨업 하면 됩니다. 빠른 귀환이죠. 사십 원으로. 특성 지구력 힐링 시프트 매직가드. 만약에 지구력이었다면 진짜 개사기. 자, 다음 개골린자. 투샤야 생각해. 아르세우스 빡종했던걸. 봐봐 봐봐. 이게 아까 제가 말했던, 오, 초식 개골린저다. 이게 아까 제가 말했던 그거예요. 지금 펄기아라면 깰 확률이 높은데, 예, 당연히 펄기아를 고르는 게 맞죠. 만약에 아르세우스 들고 빡종했던 거다. 그럼 다른 포켓몬이었으면 어차피 거기서 어차피 어차피 빡종이 어차피 레벨 육. 아이 연꽃몬의 머스릿! 아직 복권. 초식 개골린자 탐난다. 초식 개골린자 안 나와주나? 흡수. 아, 싸운다. 흡수. 몸통만 싸운다. 흡수. 어, 싸운다. 흡수. 다음에 마지막 싸운다. 흡수. 컷. 아직 복권. 근데 스타트 포켓몬 복권 긴 거 좋아. 그쵸? 자, 레벨 삼짜리 흡수. 스모그. 아, 스모그 독 걸리는 건 좀 별론데. 빗나가줘야 돼 한번. 그래서 빗나가줘야 돼. 빗나갈 확률이랑 독 걸릴 확률이 정확하게 똑같기 때문에. 와. <laughs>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빠른 귀환이죠. 예, 여기서는 제가 치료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죽고 치료하는 게 더 이득입니다. 예. 빗나가지 않고 무조건 맞네요. 예. 어, 이거 또 맞았어요. 예, 이거 도망칠게요. 예. 이거는 치료할게요. 예. 이거는 죽는 게 더 오래 걸려요. 집 가는 것보다. 그쵸? 에이치피가 많기, 많기 때문에 다음 포켓몬을 못 이겨요. 독 때문에. 근데 이제 에이치피가 많기 때문에 이거는 치료하고 오는 게 맞고요. 개굴닌자 초식 안 이길? 아, 그래요. 그로펀치요? 아니, 못 이길 것 같은데 그러면 선생님. 싸운다 쪼기, 싸운다 쪼기 컷. 경험치 레벨 칠. 아이 파델레 과연 아르세우스? 얍! 스타팅 약점 네 배에 나올 확률이 삼십 퍼센트였나? 그럼 나오는 게 맞긴 하네. 어라? 데코파스 하나 둘 셋. 칠십육, 구십이, 칠십. 그래요. 자기 과신일 수도 있어요. 이거 수, 이거 숨턱도 나올 수 있거든요. 스타팅은 자기 과신. 이 특성이 나왔네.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괜찮아. 아니 근데 괜찮아. 왜냐면 초반만 넘기면 포켓몬 두 마리씩 잡을 수 있잖아. 운에 의존, 초반에 스타팅과 야생 운에 의존했던 거를 분담할 수 있죠. 아홉 마리 잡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스타팅 포함해서 스타팅 빼고 여덟 마리 잡을 수 있어요. 충분히 괜찮습니다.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요. 울섭 한번 깨야지. 이런다고 리트한다? 그럼 너무 운빨로 깨는 거야. 이거를 실력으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일단은 가뿐하게 라이벌 한번 이겨주고요. 자, 한 마리 음번! 네, 저도 됩니다! 저도 돼요. 저도 돼요. 라이벌 뭐 이길 필요가 있습니까? 저도 됩니다. 예, 저도 돼요. 저도 돼요. 전혀 지장 없다! 전혀! 전혀 지장 없. 저도 됩니다. 예. 이따가만 이기면 돼. 이따가만. 근데 이따가도 데코파스로 싸워야 된다는 점. 그게 살짝 문제긴 한데, 예. 그 이따가도 데코파스로 싸워야 되는데, 이따가 상대 라이벌이 이제 미쳐가지고 은본을 놓아주고 새로운 포켓몬 두 마리를 꺼낼 겁니다. 그때 데덴네와 뿔충이를 꺼내면 이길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예. 나 지난달 결혼해서 신혼여행으로 하와이 호쿠라니 천문대 갔다 왔는데 진짜 밤하늘 별 많더라. 호쿠라니 천문대 갔다 왔어요? <laughs> 어, 예. 알로라 지방 갔다 오셨네요. 야생 펑, 오? 뭐지? 복선인가? 아니 잠깐만, 뭐지? 저기 이거 세계관 연결되는 거임? 저기 컷 경험치 오케이. 자, 뭐 어쨌든 이겼고 다음 위로 올라가면 게임이 참 떨고 있는 별구름 뻥.
카부코코코. 자, 카부코코코 한 번만 나와주라. 이따가 이따 야생에서 카부코코코 한 번만 나와주면 진짜 한, 딱 한 번만 나와줘.
오늘 방송 요약 몇 번째 도로에서 처음 보는 포켓몬은 과연 누구의 진화는 랄랄랄라라라 하다가 빡종함.
응? 아니야. 아직 빡충 안 했는데 뭘 요약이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근데 스타팅 이 데코파스로 라이브 포켓몬 두 마리를 이겨야 돼요. 그게 제가 볼 때 첫 번째 고비고요. 야생 포켓몬 조언을 잡아서 엔트리 등록한 다음에 일, 이마를 이기는 게 두 번째 고비입니다. 일, 이마가 너무 변수인 게 아시겠지만 만약에 펄기아였어도 일, 이마한테 빡충할 수도 있어요. 그쵸? 예. 그만큼 일, 이마는 살짝 이제 운이 좀 필요하긴 한데 그래도 야생을 두 마리 잡을 수 있으니까 다양한 전략으로 그 운에 의지했던 요소를 퍼센티지를 좀 낮출 수 있지 않나. 그렇죠? 원래 기존의 운이 칠십오 퍼센트였던 거를 그래도 한 오십 퍼센트.
이세기 주차함. 그리고 내일 빡종이게 요즘 메타기네.
아니, 야생에서 토네로스 잡으면 된다. 보여줄게. 델타 스트림 토네로스 잡는 거 보여드림. 예. 증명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잘 지켜보라고. 턱지충이 싸운다. 몸통 받치기. 그 다음 찍기. 남 가방 볼 몬스터볼 던지면 하나 둘 셋 야스. 자, 너는 야생에서 턱지충이, 나는 야생에서 델타 스트림 토네로스 복권이다.
빡종이 메인 컨텐츠.
레벨 사짜리. 얍얍얍얍. 감사합니다. 얘 진화할 해볼 수도 있는데 복권이라. 이게 복권이 나오면 충분히 진화를 노려볼만 하거든. 그치? 금속 파우더. 아싸리 여기서 나, 전설 레벨 사짜리 나오는 것보다 복권 나오는 게 낫긴 해. 그러면 진화하면 레벨 오가 되니까. 다음 두 번째는 카프라미라! 떴냐! 페어리 에스퍼 카프라미라. 아, 근데 레벨 이라서 이거는 후네메기로 레벨업 해줘야 돼. 뭔지 알죠? 무조건 후네메기 레벨업을 해줘야 되거든요. 일단은 코일을 레벨업을 해주겠습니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데코파스로는 절대 못 이겨. 라이벌 진짜 진심으로 절대 못 이겨. 땅 맞거나 격투 맞으면 죽어요. 오, 에크로벳. 오, 나이스. 야생을 한번 이겨보죠. 근데 아까 데코파스 진화시킬 때처럼 야생한테 죽으면 코일 놓아줘야 되는 게 단점이긴 해요. 진짜 잘 레벨업 해야 되긴 해. 신중하게.
데코파스 계승해주자.
지금 못 해줘요. 어차피 계승 어차피 그 포켓몬 센터 가서 해줘야 돼. 싸운다. 나, 나중에 계속 어? 잠깐만. 게, 게으름? 어? 오, 레벨 육으로 올라감. 럭키. 어이? 코일에 냥냥.
오기였다고요? 어? 발동됐었나요? 혹시 오십 퍼센트 확률이 터졌나요? 오기가 터졌었나요, 여러분들? 나 못 봤어요. 자, 스포볼 얻어놓고요. 나이스. 이거 랜덤인데. 자, 다음 모아모. 그러니까 내가 잡은 거 오기였어요? 못 봤어요. 오기 터진 거 못 봤어요. 오기가 언제 언제 터졌죠, 근데? 못 봤는데? 카프라비나 에크로벳. 아, 오기 터졌었어요? 뭐에 터졌지, 오기가? 터질 만한 게 뭐가 있지? 오기가 터질 만한 게 뭐가 있었냐, 근데? 뭐, 모르겠네? 뭐 터질 만한 게 없긴 했었는데. 레벨 삼짜리 에크로벳 사운드 에크로벳. 자, 경험치 레벨 칠. 어이! 꼴깍몬의 모습이 차 라이코! 나비나 네 배 아닙니다. 카프 부르르가 네 배예요. 벌, 예, 풀 페어리 타입 독의 네 배죠. 노르노르와 카프라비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카프라비나부터 하나, 둘, 셋. 게으름 오기. 와, 그러면 내 거 오기인가 보네. 아, 방어가 사십육. 아, 오기는 진짜 진짜 좋은 건데 심지어 방어가 떨어지는 성격이에요. 이러면 못 키웁니다. 독지르기 한 방이에요. 그쵸? 아, 이거는 좋은 게 아니에요. 예, 이거는 무조건 죽어요. 그냥 독지르기 한 방이에요. 방어 심지어 떨어지는 성격이라서. 예. 까비! 얘는 갖다 버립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라이코가 있다는 거. 라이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에이치피가 한 육십 정도 예상되긴 하는데 육십에 칠십. 하나, 둘, 셋. 아! 살짝 아쉬운 종족값. 그래도 땅 약점 하나밖에 없다는 거를 감안해서 일단은 라이코를 키우긴 해야 됩니다. 일단은 예, 일단 그래도 라이코를 키워야 돼. 그래도 에크로벳 있으니까요. 자, 라이코 일단은 키워. 예, 그래도 이러면 근데 다행인 거는 봐봐요. 데코파스로 라이벌 포켓몬 두 마리를 이겼어 됐어. 이걸로 이걸로 두 마리 이겼어 됐어. 위력 삼십오로. 근데 위력 백십짜리가 생겼죠. 자석 위력 육십짜리로 생겼고요. 그래도 이걸로 일단 라이벌 정도는 그래도 고비가 아니게 됐다. 자, 치료 한번 합니다. 자, 다음 위로 올라가서 여기 한번 다 싸워보겠습니다. 자만칼, 라이코 도망. 자, 위로 올라간 다음 어떻게 카프라비나 야생 잡아서 레벨업 두 번 하면서 원래 레벨 육짜리가 됐을 텐데 레벨 칠짜리가 되는 것도 행운이에요. 지금 이것도. 자, 위로 올라가면 싸웁니다. 포켓몬 한 마리. 거북손 데스. 바위 물 타입 레벨 삼짜리는 전기, 아, 덩굴제치 한번. 오케이, 나이스 한번.
칠십이 원. 자, 다음 싸웁니다. 포켓몬 한 마리. 아, 근데 라이코도 아, 끝까지 키울 건 아니야. 팔십일에 육십칠이라서 얘는 끝까지 갈 정도는 아니에요. 좀 아쉽지만 예, 좀 별로긴 합니다. 예. 지진 맞으면 죽는다고 봐야 돼요. 자, 한 마리 엠페베틀. 오호, 에크로벳을 쓸 데가 안 나오네. 자, 컷 경험치 레벨업 레벨 팔, 방어 일, 날 따르면 배우지 않는다. 삼십육 원. 자, 다음 아마모. 아, 너무 아쉽다. 공격 백육이 방어로 갔으면 진짜 좀 좋았을 텐데, 인정? 에이치피랑, 아, 스피드랑 공격은, 아, 스피드랑 특공이랑 특방은 괜찮은데 좀 아쉽네요. 살짝 까비. 아, 너무 아쉽다. 너 너무 아쉬워. 아, 너, 아, 너무 아쉽네. 이게 만약에 백육이라면 와. 그래서도 좀 위험하긴 한데 그래도 괜찮거든, 저 정도면. 자, 그러면 라이벌이랑 싸워보겠습니다. 라이벌은 라이코로 이기면 됩니다. 근데 대신 카프라미라가 나, 나가면 안 돼요. 자, 싸워보겠습니다. 라이벌 포켓몬 망나니. 와, 이거 만약에 데코파스였으면 어떻게 이겼을 거야. 에크로벳! 오케이, 좋았다. 에크로벳 컷! 나이스 경험치. 다음 레벨 구로 올랐다. 엠나이트 레벨 칠짜리 에크로벳! 봐봐! 데코파스였으면 죽었어. 네 배라. 절대 못 깼음. 얘네 두 마리 다 쓰레기였다면. 근데 지금도 못 깰 것 같은데? 어. 일단 데코파스를 꺼내서, 왜냐면 카프라미나가 못 나가요. 그쵸? 얘가 못 나가요. 일단 얘를 꺼내서 어떻게 버텨본 다음에 얘를 잡아야 되는 거 아님? 왜냐면 어차피 얘가 나가봤자 얘가 얘를 때릴 만한 게 전혀 없잖아. 죽일 수가 없으니까 일단 얘가 나가야 되는 건 이거, 이거밖에 없음. 얘가 뻘짓하길 필요하됨. 그, 그래서 이제 뭐함? 전설 제한이라 한 마리밖에 못 나감.
아무도 모르게 개조 시작해라.
아니, 아직 몰라! 상대가 뻘짓 할 수 있어. 상대가 뻘짓! 어, 에이치피 이 회복했다. 상대가 뻘짓 할 수 있잖아. 뻘짓. 에크로벳 급수 만난다면? 그래도 안 죽네.
뻘, 지.
어... 산책 세 번. 상태가 전기슈크 마비. 이거는 전기슈크에서 십 퍼센트 확률로 마비 걸리고 에크르베 해서 이십오 퍼센트 터지는 수밖에 없네요. 십 퍼센트 이십오, 이십오 확률로 이기겠네요. 그쵸? 그러니까 이길 확률이 이 점 오 퍼센트에 이십오 퍼센트니까 이길 확률이 영 점 육오 퍼센트 정도. <laughs> 영 점 육오 퍼센트 확률로 이깁니다. 전기쇼크 마비. 오! 뻘짓! 어? 어? 뻘짓 아니라 빡종이네. <laughs> 아, 수고. <laughs> 빡종이 전설 제한. 배틀당 전설 한 마리밖에 못 나갑니다. 죽어도 되는데요. 그래도 한, 한 마리밖에 못 나가서. 네, 감사합니다. 수고요.